안녕하세요. 인디고퍼플 구 번과 플럼핑크 구 번을 사용해 표현한 컬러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원색에 가까운 색을 표현하려면 일단 탈색이 최소 두 번 이상 십팔 레벨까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만들어 놓은 모다발 샘플과 비슷하게 잘 표현되어 있는데요. 어떤 방법을 사용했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탈색과 염색이 반복된 모발의 고객님이시고요. 모근 쪽은 페오멜라닌이 어느정도 잔류하기에 옐로우 느낌이 강하고요. 모발 끝쪽은 페오멜라닌 잔류량도 적은 편이고 염료가 축축되어 있는 베이지색입니다. 먼저 신생모 뿌리 탈색과 페오멜라닌 부분을 가볍게 연결해서 탈색해 줍니다. 그리고 플럼핑크는 사이드 쪽 얇게 두 판넬, 백포인트에도 두 판넬 호일워크, 호일워크 해주었고요. 나머지는 인디고퍼플로 전체 염색을 해주었습니다. 모다발 샘플과 비교해보니 비슷하게 잘 나왔지만 이미 기존에 했던 염료가 잔류하여 이번 염색과 겹쳐져서 약간 다르게 표현되었습니다. 워낙에 두가지 염색약 모두 색이 예뻐서 두가지 색을 표현하기 위해 시크릿 톤으로 표현해 보았고요. 둘 다 보라색이 첨가된 색상이라 색 자체는 다르지만 잘 매치되는 듯 합니다. 에이아이 이미지와 비교해 보아도 비슷하게 잘 표현된 듯 하네요. 꼭 사용해 보시고요. 행복하세요.